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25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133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수없이 많이 결심도 하고 다짐도 하고 또 약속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상황이 바뀌면 약속을 할 때에 또 결심을 할 때에 다짐을 할 때에 그 상황이 아니라 상황이 바뀌게 되면 그 결심과 다짐과 약속들이 얼마나 쉽게 깨어지는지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의 경험을 하고 또 체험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다짐하고 결심하고 약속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조금만 상황이 바뀌면 그들의 결심과 다짐과 약속이 얼마나 쉽게 버려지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크신 권능과 위엄과 또 두려운 모습으로 시내산에 임재하시고 강림하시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켜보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도 다 받아들이며 그들이 또한 스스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또 하나님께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히 그러한 경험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모세와 아론과 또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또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을 불러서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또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정말 놀라운 경험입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하시기를 모세만 시내산으로 올라오면 내가 모세에게 계명과 율법과 그 외의 모든 것들을 가르칠 것이고 또한 너희에게 돌판에 새겨서 그 계명과 율법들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말씀대로 아론과 훌에게 백성들을 잘 당부하고 맡기고 또 백성들에게도 무슨 일이 있으면 아론과 훌의 지도를 잘 받으라고 당부하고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서 엿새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7일째 모세를 부르시고 그때부터 모세가 40일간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그 모든 명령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40일 동안 모세와 연락이 닿지 않으니까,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믿음이, 신앙이 다 무너집니다. 한순간에 무너지고 불안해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하나님과 모세가 어디에 있느냐? 이 40일을 견디지 못하고 이 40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이 다 무너집니다. 걱정하고 불안하고 근심하면서 그들이 아론에게 찾아갑니다. 이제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소식을 알 수 없으니까, 도무지 알 수 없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라.
그리고 자신들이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에게 가지고 온 그 모든 장신구들을, 그 모든 액세서리들을 아론에게 주면서 이것으로 만들라고 합니다. 애굽 사람들이 흔하게 섬기던 신들 중에 하나가 바로 황소였습니다. 황소의 형상을 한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황소의 모습도 아니라 송아지의 모습을 한 형상을 금으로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언합니다. 아론도 그 말을 말리지 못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따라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 모릅니다. 아무리 수없이 많은 은혜의 경험을 하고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한순간에 미래에 대한 걱정과 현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경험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론도 모세가 그렇게 신신당부하며 맡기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압박을 하니까 사람들의 흐름에 휩싸여서 사람들의 압박에 무너지고 맙니다. 백성들을 이끌어야 할 그 아론이 오히려 백성들의 요구에 질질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버립니다. 신앙을 버립니다. 아무리 아론이 모세와 함께 다니면서 모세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모세를 대신해서 기적을 일으키면서 어쩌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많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론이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고 놀라운 체험을 많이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흐름에서 자유롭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라도 또 아무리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또한 사람들의 시선이 어려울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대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을 향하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다 무너집니다. 한순간에 송두리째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 수많은 은혜도, 그 수많은 말씀도, 수많은 체험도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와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범죄함을, 그들의 우상숭배를 아시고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장 멸망시킬 것이다. 내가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통해서 그 가나안 땅으로 이끌 것이고 너를 통해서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의 분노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기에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시면 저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데리고 나왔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과 한 약속을, 우리의 조상들과 한 약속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장 멸망시키지 않으십니다. 모세가 돌이켜서 하나님께 증거판을 받아서 산 밑으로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보게 됩니다. 이제는 모세가 분노하게 됩니다. 그들이 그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을 향하여 절하며 그 우상 앞에서 먹고 마시고 즐거운 모습을 보니까 모세의 분노가 끓어오릅니다. 그리고 그 두 돌판을 집어던져서 깨어버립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부수어서 그 가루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하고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여호와의 편에 설 자가 누구냐 하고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형제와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친지들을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게 합니다. 그리고 3,000명이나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앞에서, 신앙 앞에서 우리의 결심이, 우리의 결단이 어느 정도까지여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결단을, 우리의 결심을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눈치 때문에, 또 가까운 이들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결심이 무너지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한 다짐이 혹시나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한 우리의 결심과 다짐을 지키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망하시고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제 이름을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죄를 범하면 내가 책에서 지워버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을 것이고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가나안 땅을 얻게 하되 내가 다른 내 사자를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모든 장신구를, 애굽 사람들에게서 가져온 그 모든 금과 은과 그 모든 장신구들을 다 내어버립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그들의 모든 몸과 생활 가운데 있는 그 죄의 뿌리가 될 만한 것들을 다 내어버립니다. 그들이 스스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모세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따로 모세는 또 따로 회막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의 간절한 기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보시고 분노를 가라앉히시고 진노를 가라앉히시고 더 이상 노하지 않으시고 내가 친히 너희와 함께 갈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같이 가지 않으시려거든 우리를 차라리 여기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지 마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 모세의 기도와 고백이 바로 오늘 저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들의 목적지가 가나안 땅이고 땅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간절히 구하고 바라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실수를 하고 죄를 저질렀더라도 우리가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무릎으로 하나님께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노하지 않으시고 그 진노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시기를 원하시고 심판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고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간절한 기도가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살피시며 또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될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한 절 읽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레미야 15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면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 붙잡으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의지하시며 또 믿음을 잃지 마시고 우리의 결심과 다짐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결심과 다짐이 수시로 무너지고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지, 우리의 육신과 마음이 연약한지를 날마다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으로 겸손히 나아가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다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얼마나 두렵고 걱정되며 근심될지라도 주님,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며 지나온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